머리를 짧게 잘랐습니다. <laughs> 제 입대는 아니고 광야로 갑니다.
자, 가자!
기도가 이뤄지고 사업이 망했고 이제 우리 가족은 광야로 가려고 합니다. 제가 하려는 건 거창한 일이 아닙니다. 잠시 동안 삶의 터전과 생계를 내려놓고 성경을 제대로 공부해보려고 합니다. 귀납적인 방식으로 성경을 배우는 곳에 들어가서 짧으면 4개월, 길면 9개월 정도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경험해보려고 합니다. 당연히 필요한 게 많습니다. 일단 우리 가족이 살 수 있는 집이 필요하고 공부하는 기간 동안은 일을 못하니까 생활비가 필요하고 그리고 수업료도 필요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지금 이 중에서 제대로 준비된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무모해 보이는 일을 하기로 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성경의 가장 중요한 계명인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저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는데 나는 과연 그 사랑에 제대로 반응한 적이 있나, 그리고 그 사랑에 제대로 보답한 적이 있나 하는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내가 원하는 방식 말고 그 사람이 원하는 방식으로 사랑해줘야 사랑이라고 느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성경을 더 알고 싶었고 말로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말과 행동이 일치된 사랑을 삶으로 살아내고 싶었습니다. 죽을 때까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싶은데 그렇다면 지금 상태로는 절대 안 되고 기초부터 다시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광야로 가려고 합니다.
자, 가자!
그리고 사실 공부는 저만 합니다. 아내는 셋째를 임신 중이고 재정도 넉넉하지 않아서 두 사람의 수업료를 낼 형편이 안 되기 때문에 저 혼자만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도 가족이 같이 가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가족이니까. 당연히 같이 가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단칸방이어도 좋고 좀 불편해도 괜찮고 그냥 같이 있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할 이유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좋아. 아주 좋아.
아이들이 엄마 아빠가 일을 하지 않는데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 먹고 마시고 입는 걸 직접 보는 것, 하나님만 의지해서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을 보는 것, 그것이 교과서보다 더 큰 공부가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가족이 가려는 광야 생활 당연히 쉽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상하게 걱정보다는 기대가 더 큽니다. 저는 광야가 아무것도 없는 절망만 가득한 곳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경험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잘 순종하고 훈련만 제대로 받는다면 지금 이 광야가 인생에서 정말 아름다운 시간으로 기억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았지만 걱정보다는 믿음으로 선택하려고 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자녀들 입장에서 준비는 아버지인 하나님이 하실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아이들한테 너희들이 다 알아서 해, 너희들이 알아서 살아라 라고 하지 않거든요. 제가 다 먹이고 입히고 보호하고 책임지는 삶을 사는데 하물며 하나님은 우리 가족의 삶을 얼마나 더 잘 이끄시고 책임져 주실까 하는 기대가 있습니다.
됐어! 그래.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기도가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재정적인 도움도 솔직히 말하면 필요합니다. <laughs> 방법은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어쨌든 저의 가족의 광야 이야기는 이제 시작이고 다음 편에서도 계속 나눌 생각입니다. 궁금하시면 기도로, 구독으로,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시고 같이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